네, 안녕하세요. 아, 지구촌을 아름답게 운명을 바꾸는 차밍스쿨을 지도하는 연호 인사드립니다. 네, 예, 두어 주간? 아니지, 한 세 주간 되죠? 잘 보내셨나요? 예, 오늘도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칼라 명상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아, 원칙적 칼라 색채에는 많은 색이 있죠. 근데 그 중에 가장 기초가 되는 그 일곱 가지 무지개 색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앞 시간에 아, 제가 그 빨강과 노랑, 그래서 주황, 오렌지 빛깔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아, 먼저 사람의 인체에 해당되는 그 색들을 그림으로 보면서 함께 공부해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과 같이 맨 밑에서 레드가 시작이 됩니다. 음, 빨간색은 어, 힘의 상징이고 또 재물의 기운을 내며 가장 기초적이고 그래서 하체, 다리를 얘기한다 그랬죠. 이제 그림에서 보듯이 이제 색채를 보셨는데 이 몸체로는 빨간색이 골반과 다리, 이렇게 꼬리뼈를 보거든요. 또 이제 사람의 성향으로는 저번 시간에 제가 잠시 말씀드렸지만 아, 리더십이 있고 또 삶에 대한 열정, 베품, 음, 원기왕성. 아, 그래서 예전에 어른들도 그러셨죠. 어, 사람이 아, 몸에서 다리가 하체가 튼튼해야 한다. 뭐 이렇게. 아마 그게 어, 재물을 버는 힘, 또 지키는 힘, 예, 버티는 힘을 얘기할 건데 아마 이 재물을 지키는 힘을 예, 여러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할 겁니다. 어떤 분은 그러죠. 뭐 벌어도 못 모은다. 또 어떤 분은 뭐 벌어도 모을 게 없다. 이렇게 어, 그런 말씀들을 하셨는데 아마 이 칼라를 공부하시면서 또 왜 그럴까도 한번 아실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예. 이어서 이제 주황빛 이 색채를 얘기하면 이제 당연히 그 주황은 그 빨간색과 아, 노란색의 좋은 점, 또 나쁜 점이 해당되겠죠.
이제 몸체로는 생식기, 또 배설, 뭐 방광, 췌장, 비장과 연결이 되며, 어, 우리가 쇼크를 받았을 때 또는 이제 뭐 학대, 정신적 충격, 뭐 수술, 어, 사고 등의 영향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물론 당연히 어릴 때 받은 상처, 음, 또 그러한 것이 큰 영향을 받죠. 그런데 이제 결혼 후에도 그 가정마다 부부관계가 원만치 못하고 또 잘 다투는 집, 그리고 또 이제 다투지는 않는데 뭐 대화가 별로 없는 집, 또 불만은 많아도 그냥 그냥 뭐 그렇게 사시는 분들, 이렇게 웃음과 미소가 뭐 나도 모르게 인색한 뭐 분등이라고 할까요? 그런 분들은 모두 내면에 이렇게 어둠이 많이 깔려 있어요. 좀 전에 제가 그 재물을 지키는 힘, 또 버티는 힘을 말씀드렸는데, 지금 말씀드린 그런 분위기 속에서 만약에 쭉 사신다면 이제 설령 재물을 좀 모았다 해도 몸이 음, 아파요. 왜냐하면 소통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그 재물운도 막히거든요. 자연히 몸도 순환이 잘 되질 않잖아요. 이게 의사분들도 뭐 그러시죠. 우리가 이성을 처음 만나서 확 끌려가지고 막 좋아할 때 나오는 호르몬이 도파민이고, 오래 같이 산 부부가 이제 정을 느끼고 어, 친밀감을 나눌 때는 세로토닌이라는 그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고 하죠. 그냥 그것이 그냥 일상에 뭐 사는 맛, 그리고 그냥 감사함을 느끼고 살 때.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이게 참 예, 중요한 예, 부분이죠. 요즘 이제 주위에 보면 아니 뭐 평생을 살았는데 뭐 지겹다, 뭐 이젠 그냥 뭐 덤덤하니 가족일 뿐이, 가족일 뿐이다 이렇게. 근데 어쩌면 또 사실 덤덤하다 이 정도도 괜찮을지 모르지요. 모르겠어요. 농담이신지는 몰라도 뭐 요즘 흔히 가끔 그러죠. 뭐 왼수, 뭐 원수 같은 뭐 부부도 뭐 있다 이러시죠. 이게 언제부턴가 나이 드신 분들 뭐 조론이라고도 하고 뭐 그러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물론 어, 부부가 가족이 처음처럼 맨날 사랑스럽고, 예, 그러진 않아도 그래도 이렇게 어, 밉거나 속상한 날들보단, 날들보단 좋은 날이 더 많아야 돼요. 근데 물론 만약 그러시지 않으면 이게 다 벌써 오렌지의 이슈가 걸려있는 거거든요. 왜? 상대가 때리거나 욕하지 않아도 이미 자신은 스스로 뭐 삶의 즐거움이 없다고 하나, 뭐 행복이 없다고 하나, 그래서 자신을 스스로 포기하고 있거든요. 그 자체가 이미 학대하는 거예요. 또한 이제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죠. 뭐 상사가 너무 이제 뭐 밉거나 또 이제 주위 동료들과도 원만치 못하면, 그래서 자주 속상하면요, 빨리 햇빛을 보시고 오렌지 명상을 하셔야 한답니다. 왜냐하면 햇빛을 받으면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된다 해요. 그리고 또 이제 감사하는 마음을 자꾸 가지면 어, 세로토닌이 분비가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오전, 점심 이런 시간에 이제 햇빛 명상을 꼭 하시고요. 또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 저녁에는 어, 그 저의 명상 이야기 중에 하루 일과를 마치고 그 음, 영상을 꼭 함께 들어보세요. 음, 뭐 그리고 이제 부디 듣는 것만으로 끝내지 마시고 이렇게 실천을 해보셔야 이제 몸의 기능도 어, 마음의 변화도 서서히 오게 된답니다. 이제 그래야 현재 자신에서 이제 운명이 바뀌어 가거든요. 이게 오전에 낮에 햇빛 명상, 오렌지 명상을 하시고, 뭐 제 거 자랑이 아니라 저의 저녁 시간에 볼 수 있는 하루 일과를 마치고를 같이 이렇게 겸양하시면 오전과 이렇게 오후에 하루를 다 이렇게 어떤 명상의 시간을 가지게 되거든요. 여러분, 그 무지개 일곱 색이 각 기능마다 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제 오렌지가 그 빨강 노랑이요, 인체에서 가장 기초에 해당돼요. 우리가 뭐 나무나 꽃들도 뿌리가 살면 다 사는 거거든요. 음, 집을 지을 때도 또 건물을 건축할 때도 기초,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 삶 속에서 음, 학생들 공부도 그렇죠. 기초가 중요하다 그러고, 그래서 이제 태양빛을 받으며 이제 오렌지에 그 빨강과 노랑에 부족한 부분을 또 받고, 또 그 빛으로 어둠을 씻어서 이제 정화를 잘 시키면 이제 우리들의 몸과 마음에 조금씩 쌓여갔던 뭐 오랜 분노, 이렇게 화, 뭐 슬픔, 두려움, 이렇게 불안 등의 독소를 해독시켜야 한답니다. 또 우리가 자신도 모르게 자리 잡은 쇼크 등의 부정성을 치유하면 또 새롭게 용기와 창조성이 나오게 되죠. 자, 이제 그리고 다시 이제 노란색의 옐로우를 한번 볼까요? 이제 몸체로는 이제 위장, 뭐 소화기 계통, 간, 쓸개, 이제 신경계가 해당되죠. 우리가 모든 영양분 흡수 작용이 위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건강을 유지하는데 극심한 이제 스트레스나 긴장을 하게 되면 이제 위의 기능이라든가 간 기능, 콩팥까지도 나빠지고 또 그러다 보면 피부에 트러블도 생길 수 있고요. 더욱 중요한 건 이제 우리들의 자신감과 아, 자존심이 영향을 받게 되죠. 지금 여러분이 아까 보시는 그 몸체 그림에도 이 옐로우 자리는 위, 이제 배, 간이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도 한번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 소화 기능이 이제 불편하면 우리들 그 얼굴 인상도 편치 않죠. 그리고 괜히 기운도 없고 또 괜스레 우울해지죠. 그래서 우리들 몸체의 모든 기능이 원활해야 되겠지만 일단 위장이 나쁘면요, 음식을 잘 못 먹게 되죠. 또 이제 위가 안 좋으면 비장은 옆에 있어서 같이 가거든요. 또 비장이 나빠도 음, 우리들의 식습이 좀 까다로워지게 되죠. 그리고 뭐 이렇게 뭐라 그러나 여자분들 잘 삐친다, 뭐 남녀 할 것 없이 그런 분들도 이게 비장과 관계가 많아요. 왜냐하면 비위가 약하다. 우리가 음식 먹을 때 하고 비위가 상해 이러죠. 그게 비위를 비유라 그러나 비위가 약해지면 어떤 꼴을 잘 못 봐요. 우리네 삶이 이제 이 꼴 저 꼴을 잘 봐야 <laughs> 삶이 편한데 참 쉽지가 않죠. 정말 여러분 이 꼴 저 꼴 잘 보면요, 그런 분이 도인이에요. 그래서 비위를 많이 강하게 해야 되거든요.
자, 이제 그러면 다시 우리가 이제 그린색을 보면서 초록이라 그랬죠. 그 부분은 하트, 사랑, 예, 하트를 느낍니다. 또 몸체로는 심장, 어, 허파, 이제 면역, 순환계통과 연관이 있고요. 또 이렇게 가슴샘과 그 인체의 전체 면역계통에 영향을 주죠. 그래서 언제나 이제 상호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연민의 마음, 또 이제 보살핌 등 같은 게 이제 이 자리가 많이 열려 있을수록 이게 무조건적으로 요구하지 않고 이제 어떤 뭐 영적인, 예, 사랑, 예, 그런 걸 할 수가 있다, 예, 그러죠. 그리고 또 이제 이 부분이 잘 껴 있어야 여러분 자연과 동물에 대한 사랑도 있고요. 어, 또 이 그린이 필요할 때는 어디 뭐 공간의 이동성이라든가 우리가 움직임 이런 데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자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랑이 표현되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이슈로 온다면 어떨까요? 먼저 심장계통이 편치 않게 되겠죠. 이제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이제 이기심이라든가 뭐 질투심, 뭐 시기심, 또 알게 모르게 또 지배심 같은 게 자리를 잡아요. 사랑에도 애정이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인간관계가 어렵고, 뭐 당연히 또 음, 에너지 고갈로 가슴이 답답해져요. 왜 자기 뜻대로 잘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 초록인 그린이 또 포지티브를 내게 되면요, 화합의 자리, 휴식의 자리, 풍요의 자리가 됩니다. 또 여러분들 하시는 영업도 잘 되고요. 이게 모든 뭐 식당 같은 데 왜 좀 요즘 큰데 휴식 공간에, 그래서 왜 이렇게 외부로 나가시면 뭐 잔디도 있고 뭐 꽃들도 심어놓고 하는 그런 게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음, 우리가 또 보면 거의 잔디밭을 많이 보잖아요. 잔디를 바라보면서 아, 마음이 좀 뭐 편안하다고 하나, 예, 그런 걸 좀 아마 공감하시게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블루, 이제 파랑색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이 블루는 평화와 커뮤니케이션이 연관이 많이 있죠. 예, 뭐 종교적 성향, 음, 왜냐하면 그래서 뭐 이제 말의 힘이라고 할까요? 응. 뭐냐 하면 믿고 말하면 뭐 뜻대로 이루어진다. 뭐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기독교 쪽에서도 보면 굉장히 평화를 많이 말씀하죠. 결국 그 평화는 휴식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이제 함께 나누는 휴식이겠죠. 또 이제 뭐 성당 카톨릭 쪽으로 보면 이제 우리가 블루망토라고 할 수 있나요? 천사 미카엘이 내는 에너지라고 할까? 그러면 이제 불교 쪽에서는 또 뭔가 예, 관음의 신앙으로서 뭐 자비의 여신 이렇게. 그래서 또 이제 우리가 이 목에는 음, 모든 죽음의 기억이 목에 저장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목숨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목으로 숨이 쉬어지고 또 목으로 음식이 넘어가고 또 목에서 입으로 말이 나오고 음, 아마 글쎄 이런 부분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생명과 많이 연관되어 있죠. 근데 또 말을 잘해서 죽음도 피해가고 또 숨을 잘 쉬어서 또 죽음도 피해가고 또 여러분 음식을 잘 먹어서 죽을 병도 살리지요. 또 그런가 하면 말을 잘못하면 사람을 죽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이 블루에 이제 이슈가 오면요, 음, 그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뭐 안 좋다는 것은 왜냐하면 자기가 가장 노릇을, 어, 뭐 가장 노릇을 하고 사는 삶이라고 그럴까? 좀 그런 약간의 책임을 지는 부분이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삶에 지치고, 어, 어깨가 무겁고, 어, 그래서 이제 미래가 또 이제 불안하잖아요. 어, 자신이 책임져야 되는 책임감 때문에도 스트레스가 있고요. 또 뭐 좀 권위적인 면도 있어요. 그래서 지적함을 무척 싫어하죠. 이제 그리고 음 이제 후두염이나 뭐 수면장애, 뭐 불면증이라고 할까요? 음, 그런 것도 좀 오기가 쉽고 또 특히 갑상선과도 연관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목 부위는 더더군다나 아주 소통의 능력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 운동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이게 뻣뻣하고 유연하, 유연하지 못한 목은요, 음, 모든 사건이라든가 사물을 여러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융통성과 유연성이 좀 부족해진대요. 그러다 보면 목 부분이 덜 좋으신 분들도 이제 뭐 공감성이 조금 부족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음, 매일매일 그 목 운동 있죠? 목 돌리기. 이거 조금씩이라도 하시면 목이 유연해지면서 어, 자신의 성품에도 또 여유와 넉넉함이 자리 잡게 돼요. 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들은 뭐 좀 답답 깝깝할 때 이제 하늘을 이렇게 수시로 쳐다보면서 어, 블루를, 파란 하늘 있잖아요. 많이 느껴보세요. 아주 평화적이고 또 예술성이 풍부해지죠. 이 자리는요, 양육하고 보호하는 관세음 자비의 어머니 자리고요. 어, 아기를 아는 뭐 성모 마리아, 이렇게 어쨌든 자애와 치유의 힘을 낸답니다. 어, 여러분 이 칼라 색채 명상, 뭐 칼라 테라피 이런 거는요, 그 색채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고유한 뭐 주파수를 활용하여 여러분들이 아니 무슨 색채가 주파수가 있어? 근데 그게요, 왜 여러분들 글쎄 어떤 탁한 색을 봤을 때 기분이랑 아주 맑은 색을 봤을 때 기분이랑 예, 그런 것이 다 주파수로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활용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지금 이 어두운 파장을 녹여주고, 음, 그래서 맑고 밝고 이제 행복한 파장으로 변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한대요. 이제 그러니까 즉 칼라 색채마다 이제 고유한 그 주파수, 즉 파장이라고 그러죠. 그걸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를 활용하여 나와 또 상대방 또 혹은 이런 공간에 이제 변화를 주어서, 뭐 요즘은 그렇잖아요. 이렇게 뭐지, 이 벽체도 어떤 색채에 따라서 뭐 하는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의 변화를 주어서 안정감을 찾도록, 예, 도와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제가 그 다음 시간에도 제가 이어서 이 칼라 명상 이야기를 이어나갈 거예요. 음, 글쎄, 뭐 어린 학생들은 요즘 뭐 미술 학원에서도 그렇고 색채에서도 또 이제 그런 뭐 공부를 하는 수가 있는데, 우리처럼 또 나이가 좀 드셨거나 이런 중년의 부인들은 굳이 색채 공부라고 해야 될까 또 그런 시간이 없으셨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색채는 뭘까, 뭐 내 상대가 가지고 있는 색채는 내가 뭘 느끼지, 이렇게 한번 느껴보시고요. 어, 또 이제 이 구독하시는 여러분 모두는 자, 오전이나 한낮에 짬이 나시는 대로 어, 태양빛을 꼭 받으셔서 일 퍼센트의 어두운 구석도 내 몸 안에 없게 되기를 매일매일 자신을 정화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이제 와 있는 이제 어려움이라든가 두려움, 이 고통이 있지만 여러분이 아름다운 색채 명상을 하시면서 이제 혼란스러운 지금 이 시간들을 잘 넘겨가시길 거듭 기원해 볼게요. 음, 이제 그 숨을 그 명상을 이제 혼자 하실 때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 기본 호흡이라고 그랬죠. 가슴 호흡 세 번 하는 거. 네, 그걸 아주 정말 시원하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하신 다음에 어디든 햇빛이 있으시면 뭐 차 안에서도 괜찮고 의자에 기대서도 괜찮으니까 그 빛을 받으시면서, 만약에 내가 등이 아프다 그러면 뒤돌아서셔가지고 앉아서 등 쪽으로 그 빛을 받으세요. 빛을 받으면서 어, 어깨 부분에 아, 나쁜 어두운 기운이 이제 막 저 빛을, 빛으로 인해서 다 이제 나가는구나, 이렇게 뭐 소멸되는구나, 이렇게. 음, 또 이제 배가 아프시다 하는 분은 또 돌아서서 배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꼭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걸 사용하셔야만이 정말 색채 명상으로서 자기 자신의 정화를 해야 되거든요. 꼭 제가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꼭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 우리가 어떤 기도라기보다도 어, 서로의 마음을 전한다고 할까요? 예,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이제 합장해 볼까요? 마음을 모으시고, 부처님, 지금 이 지구촌에 물결치는 슬픈 근심이 끊어지게 하소서.
지금 이 나라에 드는 재앙 그리고 질병이 하루속히 소멸되게 하소서. 모든 국민들과 불자들의 두려움을 거두어 주시고 천지간의 모든 신들도 이 나라를 불밝혀 도와주소서. 거듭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밝은 빛으로 오시는 부처님이 내 손을 힘껏 쥐고 계신다고 감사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처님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또 한 주간 동안 많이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